여러분, 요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워낙 변이를 많이 거치니까 도대체 무슨 변이가 뭔지 잘 모르시겠죠. 저도 헷갈리더라고요. 도대체 관심 변이는 뭐고 우려 변이는 뭔지 말입니다. 저는 그걸 보면 어이구, 이게 뭐 관심 변이는 뭐고 우려 변이는 도대체 뭐야. 예. 이게 말이면 더블유티오에서 정하는데, 쉽게 말하면 관심 변이 이러면 야, 이거 우려 변이로 변할 수 있어. 집중 관리해야 할 필요가 있어. 하면 관심 변이로 지정되는 거고요. 우려 변이 이러면요, 이미, 예, 이미 감염병이 엄청나게 확산된 것을 우려 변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뭐 다 아는 알파, 예, 델타 변이, 뭐 이런 것들이 다 우려 변이에 속하는 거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뮤라는 변이, 뮤. 뮤라는 변이는요, 이게 태생이 콜롬비아 태생이에요. 근데 이 뮤라는 변이가, 야, 이게 공포를 가져다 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단서가 포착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벨기에의 한 요양원에서요, 백신 접종자 일곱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산타크로스 그림을 그려놓은 거, 사진을 인용한 것은요, 산타크로스가 이 벨기에 요양원에 왔다 갔는데 그 뒤로, 예, 백신 접종자가 일곱 명이 목숨을 잃은 거예요. 이것 때문에 순식간에 더블유티오도 난리가 났죠. 이 뮤가 뭐야 도대체. 뮤가. 뮤가 뭔데 저렇게 백신 접종자, 쉽게 말하면 백신이 필요 없다는 거잖아요. 백신의 효과가 없다는 거잖아요. 예. 뮤 변이가 백신하고는 상관없다. 백신을 물백신으로 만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런 게 바로 이 벨기에 요양원에서 터졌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문제는요. 문제는 이 뮤 변이라는 게, 뮤 변이라는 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는 훨씬 치명적이라는 거예요.
훨씬 치명적이다. 자, 실제 말입니다. 더블유티오에서 관리하는 관심 변이들이에요. 관심 변이들. 그 중에 우리가 많이 익숙한 게 람다죠. 람다. 페루발 변이 말입니다. 이거는 치사율이 굉장히 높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치사율이요. 예. 그 다음에 카파는 인도, 또 인도에서 새로운 변이가 발생된 거죠. 예. 요타는 미국에서 관심 변이로 발생이 됐고요. 또 에타는 영국에서 관심 변이로 지금 더블유티오에 등록된 것만 말하는 겁니다. 더블유티오에 등록된 것. 그 중에 뮤라는 게 있어요. 빨갛게 표시해 놓은 거. 빨갛게 표시해 놓은 게 뮤인데 이거는 콜롬비아에서 발생한 변이 바이러스입니다. 예. 그런데 이거는 콜롬비아 내에서는 이미 전체 감염자 중에 삼십구 퍼센트가 뮤 변이에 걸렸다는 거고요. 에콰도르 같은 경우는 십삼 퍼센트가 뮤 변이에 걸렸다는 이야기. 전염률이 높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여기에다가 아주 가까운 우리 이웃이죠. 일본에도 지금 뮤 변이가 들어왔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문제는 백신을 접종했는데도 돌파 감염이 일어난다는 것. 백신의 효과가 의미가 없다는 것. 이게 더 문제인 거죠. 이게. 예, 이게 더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더블유티오에서도 야, 이게 혹시 우려 변이로 해야 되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고요. 현재까지는 관심 변이로 지정을 해서 야, 이걸 한번 계속 지켜보자 이렇게 보고 있지만 결국 말입니다. 이게 확산 속도가 어느 게 빨라지느냐 여기에 따라서 람다가 됐든 뮤가 됐든 지금 그 공포는 점점 커질 수밖에 없겠구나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이게 말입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지금 관심 변이로 된 이 에타, 요타, 카파, 람다, 뮤 이런 이 관심 변이들 말입니다. 이 관심 변이들은 백신 효과를 떨어뜨린다는 것, 거기에 공포가 있는 겁니다. 맞아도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잖아요. 맞아도 의미가 없다. 야, 이거는요, 지금 세계보건기구 더블유티오에서도 걱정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우려 변이도 있잖아요. 우려 변이도 알파 영국발 변이, 베타 남아공발 변이, 감마 브라질발 변이, 델타 인도발 변이. 이 중에서 지금 대한민국에는 델타 변이가 지금 난리를 치고 있죠. 델타 변이가. 델타 변이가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알파 변이가 지금 영국발 예, 변이가 그동안 예, 지배종이었는데 이게 이제는 델타 변이가 지배종으로 바뀌었죠. 그러면서 우리나라에서도 하루에 지금 신규 확진자가 엄청나게 많이 나잖아요. 이게 변이로까지 발전하지 않을까 좀 두려워합니다. 두려워합니다. 예. 어쨌든 여러분, 내게 우려 변이조차도 이제 공포인데 이 감마, 예, 감마, 참, 감마라는 뮤, 뮤 변이가 또다시 우리에게 공포로 덮쳐서 우리 어떤 백신을 맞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 돌파 감염까지 일으킨다면 또 하나의 아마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겁니다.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들어오지는 않았어요. 일본까지만 들어왔, 들어, 들어왔는데, 예, 이게 방역 당국에서 이런 변이들 어떻게 할 것인가 진짜 고민하고 또 고민해야 될 듯 보입니다. 예, 정치 방역에 너무 고민하, 고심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국민들이 어려운 거 있잖아요. 여기에 신경을 바짝 써주는 예, 그런 형태가 됐으면 좋겠다. 예, 그래야지 국민들의 생명과 예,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뮤 변이 또 하나의 무서운 공포가 예, 전 세계에서 시작되고 있으니까요. 지금 삼십육 개국인가 예, 지금 삼십육 개국인가 번졌다고 이야기해요. 삼십육 개국, 삼십구 개국, 삼십구 개국이네. 삼십구 개국이나 변, 번졌다고 하니까 언제든 우리한테도 지금 들어올 수 있는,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때, 어떤 때보다 예, 방역의 촉각을 곤두세워라. 이게 제가 예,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입니다.